효자손 같은 방송 이박사 이작가 이이제이 시작하겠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거예요. 그 이박사와 이 작가라는 사람이 왜 이 프로를 하게 됐을까?
아이, 근데 사람이 이제 동방예의지국에서 자기소개 먼저 하는 게 매너 아닙니까?
아, 네. 아, 죄송해요. 제가 그, 이, 이 프롤로그를 지금 한 대여섯 번 녹음해서, 아, 뭐, 막 머리에 짬뽕이 됐어요, 지금.
<laughs> 죽겠어, 나도 지금.
그러니까, 이 우리 그 제목이, 이 팟캐스트 제목이, 에, 이박사 이 작가의 이이제이입니다.
<laughs>
이제, 그럼 뭐, 주인공이 두 명인데, 이 박사, 이 작가. 그래서 이 박사는 당신이고, 이 작가는 전데. 자, 먼저 직접 한번 소개해보세요. 이 박사, 뭐, 왜 이 박사야?
아, 저는, 저는 뭐 그냥 박사예요, 박사. 예, 뭐 그냥 성은 흔한 이씨고.
뭐, 씨, 동네 박사야? 그건 뭐야?
그런 거 아니야.
그럼 뭐야?
나 나름대로 우리 지도교수가 명언을 남겼습니다. 그 박사학위라는 것은 고스톱 쳐가지고 고돌이 나는 것도 아니고 도리지꾸땡 쳐서 짓는 것도 아니다.
네.
그래가지고 박사학위 따기 힘들다. 박사 나 열심히 땄어요. 나 정확히 철학 박사입니다. 예, 철학 박사예요.
<laughs> 아, 그러니까 뭐, 우리 동네에서 그냥 이것저것 다 알면, 오씨, 김 박사 왔어? 이, 이게 아니고, 정식.
그, 너 그거 얘기하는 거지? 그 옛날에 그 한지붕 세 가족의 그 순돌이 아빠 그런, 그런 거 아니야.
그래. <clears throat> 그런 게 아니고 정식 박사다. 아, 알겠습니다.
그래. 아니, 그런 당신은, 당신은 뭔데 작가예요?
예. 저는 그 베스트셀러 작가죠.
뭐가, 뭐가 베스트셀러 작가야.
<laughs> 아니, 그런 게 있어. 저기 뭐, 나중에 뭐, 그 책 광고는 따로 하기로 하고, 하여튼 베스트셀러 작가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둘이서 방송을 이제 합니다.
네.
그죠? 그래서 이제 엔지니어 한 분, 또, 아는 형님 한 분 모시고, 그분 때문에 방송을 여러 번 날려먹었죠.
예. 예. 아, 참.
힘들어. 아,
제가 지금 이 대퇴근 쪽이 근육이 무리가 가가지고 앉아있질 못하는데, 그, 니네 집 어디야?
음,
이 작가님 집 어디예요?
신길동 학고방.
하, 그, 다섯 평짜리, 아, 다섯 평짜리 그 원룸에 쭈그려 앉아가지고, 한동안 녹음을 하다가 그 녹음한 거 두 시간씩 녹음한 거 뭐 세 번씩 녹음했는데, 후루룩 국수 먹듯이 말아 먹었죠.
<laughs> 어, 어. 그렇죠. 예, 날려 처먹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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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그런데 이 양반은, 어, 굉장히 떳떳하세요. 날려 먹으셔도 <laughs> 전혀 뭐, 자기 잘못을 뭐, 좀 떳떳해.
아니,
아, 아.
아니, 그, 아니, 아니, 그럼 저도 제가 얘기할게요.
음,
이게 센스가 있는 사람들이면 이 정도면 팟캐스트를 바로 이제 그 생각을 접었어야 되는데
음.
예, 내가 솔직히 이게 보니까 방송이 이거 갖고는 욕만 먹을 것 같고, 이 팟캐스트 해봤자 민폐고, 그래서 그냥 알아서 지운 건데 그걸 모르고는,
아, 아, 아. <laughs> 그걸 모르고, 모르고 세 번, 네 번 계속했다.
아,
야,
야, 속 좀 쓰렸겠습니다. 아.
하여튼 그래서 천안까지 왔어요. 오늘 천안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그 마지막 녹음을 저번 주에 했죠?
예.
오월 일일인가?
네.
예, 또 한 세 시간 걸려서 했는데, 역시 말아쳐먹었어요. 그거는 또 음량 문제로, 예, 예.
음량 문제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학고방에서 하려고 저희가 나름, 그, 아, 그렇지.
우선 돈이 없으니까, 지원할 게 없으니까 돈 안 들이려고
예.
예.
이 작가 집에서 했죠.
예.
예.
근데 이제 거기가 방음도 잘 안 되고 마이크도
마이크 십삼만 원짜리 질러가지고 질렀는데, 예.
근데 전혀 효과가 없어. 어, 이 아프리카 비제이들이 쓰는 그 마이크인데 왜 그거 잘 안 되지?
예, 예. 그러게 말이야.
방송에서 그거 좀 잘 나오던데.
그러게요.
그래서 도저히 방송용으로 쓸 수 없어서 날려먹고 오늘, 어, 천안까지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예.
아, 정말 힘들었습니다.
정식 그래도 이번에는 뭐 스튜디오에서 녹음하니까, 어, 어.
그래요. 그, 예.
음량 문제는 뭐 없지 않을까.
아, 그거는, 네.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기 스튜디오가
원래 이제 노래, 여기, 그, 녹음, 우리가 그 흔히 얘기하는 녹음실이 여러 분류가 있는데, <clears throat> 여기 이제 사장님께서 원래 작사, 작곡가세요.
네.
그래서 원래 이제 가수들 녹음하는 데인데, 그래서 좀 공간은 좀 협소합니다만.
에, 에, 에.
괜찮죠, 뭐.
아우, 뭐 아담하고 뭐 아주 좋은데요?
아늑하고. 예, 아담하고. 예.
지금 그 엔지니어분 제 앞에 계시잖아요. 헤드폰 딱 쓰고 계신데 마이크 살짝 올라가고 이렇게 그 왜 눈, 눈깔 뒤집어져가지고 아, 막 노래하면은 진짜 가수일 것 같아요.
예. 아, 아,
어, 녹음실 분위기 굉장히 좋습니다.
아, 근데 여러분들이 이런 녹음실에 녹음 안 해봤죠? 전 여기서 솔직히 몇 번 해봤는데, 이 노래방에서는 저도 잘해요.
네. 예.
근데 역시 이런 데에서 진짜 하면 그 미세한 그게 있고, 역시 가수는 함께 하는 게 아니다.
안 돼? 아, 아, 아,
그건
네.
그렇지.
제가 여기 와서 여러분도, 예, 자칭 뭐 노래 잘한다고 하는 사람들은 녹음실 와서 한번 꼭 자기 거 노래 한번 들어봐야 돼.
뭐, 전문가, 아, 아, 아.
그러면 바로, 바로 접을 수가 있어요.
아,
예.
예, 전문가 그 아마추어의 차이겠죠, 그게.
예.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세 명이서 모여서 방송을 합니다. 하고, 자, 그럼 왜 이 방송을 시작하게 됐는지, 우리 저 이 박사님께서 좀 간단하게, 그 뭐 애들한테 강의하는 식으로 복잡하게 하지 말고, 짧게 간결하게, 아, 그렇게 좀 해주세요.
네. 예. 알았어. 예. 어, 현재 이제 공중파 방송들이 전부 파업을 하고 있고, 사람들이 공중파 방송과 일반 그 종이신문들을 신뢰하질 않아요.
네.
음.
뭘 신뢰합니까? 팟캐스트 방송을 신뢰를 해요.
어,
팟캐스트 방송이 이제 대안 언론으로서 굉장히 큰 역할을 차지하고 있는데, 그 전에 뭐 우리 지금 엔지니어분이 하셨던 아프리카 방송이라든지 굉장히 많은 인터넷 방송들이 있었고, 그 전에 원조는 뭐냐 하면, 뭐냐 하면 시사대담입니다.
예.
김구라 황봉알의 시사대담.
항공아래 시사했다. 아,
예, 그 방송이 잊혀졌어요.
아,
그냥 매니아들 사이에서만 남아있고, 그때 방송을 다시 기억하고 그 사람들을 tribute하고, 그런 의미에서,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가 세상을 보는 눈을 다시 한번 시사대담식의 그런 프리즘으로 바라보는 게 어떨까 해서 만들어진 게 이 방송이죠.
아, 음, 음, 음. 음.
그렇다면 시사대담의 프리즘은 뭐냐?
음. 막 욕하고 막 그런 건가?
아휴, 그냥 그렇게 너무 좀 격하게 표현하지 말고요.
아, 아.
그 우리 그냥 술자리에서 술 마시면서 술자리에서 무슨 얘기 하십니까?
음. 자연스럽게 뭐 정치 얘기도 하고 뭐 여러 얘기 하죠.
예. 나, 남자들 얘기하면 테크 트리 있잖아요.
뭐, 어, 어,
뭐 그냥 뭐 잘 지내니 뭐 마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정치, 경제, 그리고 군대, 축구, 여자.
어, 정치, 경제, 뭐 사회, 군대, 어. 마지막엔 여자로 끝나지.
예, 그렇죠.
아, 아,
되게 그렇잖아요. 그때 나오는 얘기 그대로 방송에서 옮겨가지고 아주 편안하게, 하지만 내용은 굉장히 밀도 있고 재밌게 우리가 가려운 부분을 벅벅벅 긁어주는 효자손같이, 근데 가볍게 하자는 게 본 방송의 취지가 아닐까.
아, 그렇지. 아, 아, 어. 그러니까 어, 이거네요. 어, 한마디로 정리하면 우리가 그 사석에서 술 한잔 먹으면서 방송, 아니, 방송이 아니라 그냥 막 얘기할 때, 아, 이거 우리끼리만 얘기하기 좀 아깝다 이런 생각할 때 있잖아.
그렇죠.
아, 그래서 그런 거를 팟캐스트에 한번 올려서 어, 얘기를 해보는데, 그래도 나름 뭐 여기 나름 정말 어?
음.
서울대 출신 박사고, 어?
음.
나는 베스트셀러 작가고, 또 여기 우리 또 엔지니어 분은 말이, 말이 엔지니어지만 또 어, 정치계에 또 발이 어, 아, 그래, 아, 아.
엄청나지? 더 이상 얘기는 하지 말고. <laughs> 어, 저는, 음.
그러면 나 그 정치계의 어떤 그 들은 뭐 이렇게 수많은 얘기 알고 있잖아요. 그런 얘기 좀 해주시고 해요.
아, 그런 건 좀 가끔 제가 말씀드릴게요.
예. 뭐 시중이 형하고도 아직 연락하나?
아, 이렇게 같이 엮일 수가 있어서 지금 이제 연락 안 해요.
어, 연락 안 해서. 어.
네, 네.
지원이 형은?
아, 지원 형은 가,
<laughs> 왜 더듬으려 그래?
아니, 나중에, 나중에 얘기해.
<laughs> 알았어. 하여튼 뭐 그쪽으로 상당히 많이 알고 있는 분이니까 음. 여기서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아, 신뢰도가
하여튼 음.
아, 아니, 아니.
점점 떨어지고 있어요.
아니요, 아닙니다.
나중에 보세요.
그렇게 해서 방송을 하고요. 아마 이 형님이 나중에 뭐, 이 방청, 아, 방청이 아니고 초대 손님도 뭐 데리고 오고 할 거야.
네, 네,
근데 그렇게 하는 걸로 합시다. 그래서 이게, 이거는 지금 뭐 우리가 방송을 어떻게 시작한다라는 것도 프롤로그니까 뭐 짧게 하고 너무 길면은 사람들이 좀, 그렇잖아?
네, 예,
아,
그렇지.
그렇죠.
짧게 하고 본 방송을 들어가서 이제 사람들이 좀 많이 듣, 들을 수 있도록 그렇게 재밌게 방송하죠.
우리가 이제 이 방송 그리고 이제 준비하는데 아직 좀 여건이 안 좋아서 이렇게 뭐 납검사나 이런 데 보면 로고송도 들어가고, 아, 이거 참 걱정이네.
예. 예.
이거 어떻게 좀 해결해야 되는데. 우리 방송이 잘 되면 아마 아티스트들이 좀 후원도 해줄
그렇지. 도와주,
그렇죠.
분도 계실 거고.
도와주시겠죠. 좀 기대해 봅시다. 어, 어차피 또 이게 방송이라는 게 한 번, 두 번, 세 번 해서 이렇게 궤도에 올라오지 않아요.
한번 해보죠.
궤도에 올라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자꾸 이 시행착오를 거치고 몇 번 하다 보면 이제 자리 잡겠죠.
음. 종평처럼 시행착오를 계속 하면 안 되고, 그, 그러면 안 되지.
어, 어, 어.
지금 우리가 시행착오를 몇 번째 겪은지 아세요?
알지.
지금 아주 허리가 부러지겠습니다, 진짜. 아,
아니, 녹음실에서 이제 첫 스타트니까, 네, 앞으로 잘 해보시죠.
예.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저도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